서울전화 2128-3802번, 서울전화 2128-3802번으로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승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그 두 번째 부동산 현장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이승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현장 X-RAY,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강동구 천호동 도시형 생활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5호선과 8호선이 지나는 천호역입니다. 도보로 약 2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 보니 유동인구도 많고 수요도 풍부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천호동은 어떤 곳인가요?
네, 천호동은 명실상부한 서울 강동구의 대표 상권이 자리한 곳입니다. 주변으로 대형마트, 백화점, 영화관과 대학병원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천호동 로데오 거리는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다양한 쇼핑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
천호동은 이렇게 발달된 주변 상권과 함께 올림픽공원, 광나루 한강공원 등 쾌적한 녹지 환경 또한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거환경 인프라가 풍부한 강동구 천호동의 도시형 생활주택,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이승훈 본부장님과 두 번째로 만나볼 곳은요, 요새 강남 4구라고 불리는 곳이죠. 강동구입니다. 자, 강동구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지역이죠. 천호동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자, 그러면 본부장님, 이쪽의 개요 정보부터 먼저 알려주시죠.
네, 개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천호역에서 도보 2분 정도 걸리는 아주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면적은 전용 면적 11.43제곱미터, 계약 면적은 17.83제곱미터입니다. 구조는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1층, 2층 합쳤을 경우 실평수 약 8.5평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층수는 총 20층 건물 중 10층 말씀드리겠습니다. 준공은 2년 정도 남아있는 2021년 10월 예정이고 매매가는 2억 600만 원입니다.
자, 그럼 건물 특징도 바로 살펴주실까요?
네, 가장 중요한 건물 특징은 한강 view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진을 보시면 건물이 20층인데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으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층고가 2.5m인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도시형 생활주택은 층고가 4m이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보다는 훨씬 높은 높이로 완성될 거라는 점. 내부를 보시면 창문 사이즈가 일반 단층 원룸보다는 크고 넓기 때문에 개방감이 매우 우수하고 집에 들어왔을 때 답답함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또 전세대 모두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거기에 벽걸이 TV까지 설치해 준다고 하니 가전제품 가지고 올 일은 없겠다. 이렇게 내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층고 4m의 복층이고요. 한강이 싹 보입니다. 지금 20층 높이 올라가는데요. 그중에서 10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살펴드리는 거 무엇보다도 이 천호역에서 정말 가깝거든요. 걸어서 2분 정도 거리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초역세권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지금 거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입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입지 여건도 조금 더 자세히 분석해 주시죠.
네, 입지는 강동구에서 가장 핵심 지역인 천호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호역은 더블 역세권으로 5호선과 8호선 두 가지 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8호선은 세정거장에 잠실 이용이 가능하고요. 별내까지 개통이 된다면 수요자는 더 많이 생기겠습니다. 거기에 5호선은 도심권으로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용이한 호선이 되겠고요. 바로 옆에는 광진구로 이어지는 천호대교와 광진교가 있고요. 올림픽대교, 강변북로는 현장 3분이면 이용 가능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또 한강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 한강공원까지 6분 정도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겠고, 길동 생태공원은 아주 녹지가 좋기 때문에 도심 속 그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도로 잘 나 있고 한강 가깝고 지금 뭐 인프라 뭐 갖출 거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입지적인 장점에다가 우리 하나 더 하자고요. 프리미엄, 우리 개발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 상승까지도 기대를 많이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개발 호재를 더 짚어보겠습니다. 자, 개발 호재들 어떤 것도 또 있을까요?
네, 강동구에도 개발호재가 굉장히 많은데요. 우선 첫 번째는 강동 첨단 업무지구 사업이 있습니다. 이미 지난 15년에 완성이 되었는데 이것은 광역지자체 차원에서 추진되었던 것을 기초지자체 차원으로 성공적으로 수행한 최초의 사례로 평가되고 있고, 강동경제의 랜드마크로 종사자 수만 10,000명 정도가 있습니다. 다음은 강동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서울시가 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그린벨트를 풀어서 처음 개발한 곳이고요. 면적은 7만 8천 제곱미터, 종사자 수는 16,000명 정도가 있습니다. 다음은 천호동 구도심 주상복합단지 조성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4개 동 40층 건물이 멋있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것은 집장촌 구역입니다. 바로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했고 현재도 많이 이주를 했으며 2020년까지 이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3년 말에 4개 동 건물이 들어오는데 여기에는 아파트, 상업, 업무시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미 시공사 선정까지 완료되어 빠르게 완성될 것입니다. 다음은 8호선 별내선 연장 사업이 있습니다. 이 또한 큰 관심이 있었는데 이미 착공은 되었고 2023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8호선 모란역에서부터 암사역까지인데 별내역까지 연결이 되어 좋은 호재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잠실운동장 마이스 복합지구가 있습니다. 잠실운동장 일대에 약 33만 제곱미터의 규모로 스포츠, 전시, 컨벤션, 문화시설 등을 아우르는 마이스 시설이 들어옵니다. 종합운동장은 리모델링으로 현대화되어 2025년까지 코엑스 3배 크기의 전시, 컨벤션 시설과 70층 높이의 제2무역센터, 1200실 규모의 대형급 호텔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낙후됐던 지역은 이제 주상복합단지로 변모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업무단지들이 마구 들어옵니다. 일자리가 그만큼 생긴다는 거고요. 여기에 8호선 연장같이 길도 더 뚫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 강동구 천호동 이제 어느 정도 가늠이 좀 되시죠? 자, 입지와 호재까지 다 챙겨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투자 직접 하시기 전에 꼭 한번 다시 한번 또 상기해야 될 그런 핵심 투자 포인트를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는 어떻게 요약할까요?
네, 투자 포인트도 간단하게 세 가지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2023년 별내선 개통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한강 조망권이 확보된 쾌적한 녹지 환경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잠실 마이스산업단지 조성 호재가 있습니다. 이렇게 교통 호재가 있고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도심 속에서 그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는 점, 또 엄청난 규모의 잠실 호재가 인접해 있다는 점 투자 포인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강동구 천호동 도시형생활주택 다양한 장점들 저희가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지금 가장 궁금한 그거 있죠. 가격적인 장점까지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가격 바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본부장님, 가격은 어떤가요?
네, 가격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도시형생활주택은 예상 매매가는 2억 600만 원입니다. 아직 인근 대비 경쟁력 있는 가격이고요. 전세는 1억 9천만 원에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 실투자 금액은 1,600만 원 되겠습니다. 월세 받을 경우에는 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75만 원이고요. 대출은 도시형생활주택이기 때문에 8,200만 원 정도 예상했을 때 실투자 금액 1억 1,400만 원 되겠습니다.